녹음하세요.
네.
흘러 넘치다. 이재무. 이건 이렇게 하면 돼요. 어릴 적 시골집에는 흘러 넘치는 것들 천지였습니다. 뒤곁에는 고요가 고여 흘러넘치고 앞마당엔 햇살이 쌓여 흘러넘치고 뜰팡 어머니가 벗어놓은 고무신엔 밤새 뒷산에서 울던 새소리 한가득 차서 흘러넘치고 마루에는 달빛이 윤슬처럼 반짝반짝 흐르고 부엌엔 한낮에도 졸졸졸 어둠이 물이 새고 우리마다의 가축들 울음들 질펀이고 시도 때도 없이 할머니 엄니 구시렁대는 잔소리가 귀에 따갑고 살구나무, 감나무, 밤나무, 대추나무 밑둘레엔 가지와 줄기와 이파리에서 흘러내린 그늘이 넘실거렸죠. 이렇듯 알뜰살뜰하게 흘러넘치던 시골집은 이제 내 마음에 들어앉아 떠올리고 호명할 때마다 그리운 것들을 내게 흘려보내고 있습니다.